어, 저는 이 사업을 만나기 전에 남편과 함께 한 십여 년간 학원 사업을 했습니다. 매년 이전 확장을 거듭하면서 계속 그렇게 잘 나갈 줄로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아이엠에프라는 복병을 만나면서 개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추락하는 것을 경험했고요. 그 와중에서 잘 나갈 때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뭔가, 어, 지속적인, 어, 수입의 원천을 찾고 있던 중에, 어, 모 일간지 기자로 있던 대학 후배로부터 이 하이리빙이라는 소중한 정보를 전해 듣게 되었습니다. 어, 처음 하이리빙은 제게, 에, 정말 신선한 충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평소에, 에, 쇼핑하는 걸 즐겨하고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 쇼핑의 무대를 옮기면 돈이 된다니까, 어, 신기했죠. 음, 그래서 제대로 알아보기 위해서, 어, 직접 센터에 나와서 강의를 듣고, 예, 제가 처음 느낀 그 감정, 그게 진실이었다는 것을 확인한 후에, 예, 지금까지 재미있게 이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함께 나눌 얘기는 자동 부자 시스템에 올라타라. 제목만 들어도 좀 설레지 않으신가요? 예. 어, 자, 두 가지 책이 있습니다. 하나는 자동 부자 습관이라는 책이고요. 또 하나는 퓨처 셀프라는 책이 있는데 이 두 권의 책에서 제가 받은 인사이트를 하이리빙 사업에 적용해서 한번, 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자, 자동 부자 습관이라는 책에는 맥킨타이어 부부의 이야기로 시작을 하는데, 어, 이 평범한, 어, 부부가 정말 지극히 사소하고, 어, 쉬운 방법으로 이십억 자산가가 되었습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이제 세세하게 나오고 있는데, 어, 책 내용을 한번 가져보면 이런 내용입니다. 자, 돈에 끌려다니지 말고 돈을 끌고 다니자. 그렇다면 해결책은 단 하나, 보이지 않는 곳에서 돌아가는 단순하면서도 자동적인 시스템을 만들어 매일 모든 게 당신 손에서 벗어나 알아서 돌아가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굳이 훈련할 필요도 그리고 자기 통제를 할 필요도 없고 엄청난 의지력을 발휘할 필요도 없게 되죠. 그냥 시스템을 만들어 놓고 알아서 돌아가게 하는 거예요. 수라는, 어, 아내가 하는 얘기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이들이 어떻게 이십억 자산가가 됐는지 한번 그 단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들 전략은 재테크의 모든 계획을 자동화시켜라 이겁니다. 나머지는 어, 자신의 인생의 투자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생각의 전환입니다. 돈을 벌면 월급이 들어오면 제일 먼저 자신에게 투자하라는 겁니다. 자, 대부분의 사람들은 월급이 들어오면 어떻게 하죠? 청구서를 먼저 지불하고 남는 돈이 있으면 자기에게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하면 어, 다른 사람에게 먼저 지불하고 그 다음에 남는 게 있으면 자기 자신에게 투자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게임에서 앞서가려면 이와 정반대로 해야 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해요? 먼저 일정액을 나에게 투자하고 그리고 청구서를 챙기라는 거죠. 그래서 이들 부부는 어, 저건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어, 예산을 짜면 전혀 어, 돈이 모자라니까. 그렇게 생각했지만 그 말을 따라서 처음에 사 퍼센트부터 투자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적금의 사 퍼센트를, 월급의 사 퍼센트를 떼서, 어, 투자를 하기 시작했고, 그 다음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이렇게 늘려가서 결국은 십오 퍼센트까지 매달 자동 이체되도록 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뿐만이 아니고 뭐 퇴직연금, 그리고, 어, 드림머니, 내 꿈을 위해서 쓸 돈까지 적금을 들고 심지어는 기부금까지 자동 이체로, 어, 시스템을, 자동화되는 시스템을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두 번째는 지출을 자동화시키는 겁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적금에서부터 뭐 퇴직연금, 아니면 대출금, 상환금, 그리고 드림머니, 이 모든 것들을 자동화시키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네, 시스템을 자동화시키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돈이 돈을 끌고 복리가 적용되는 그런 상태가 만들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 부부는 아무리 갖고 싶은 게 있어도 현금이 없으면 아무것도 사지 않았다고 합니다. 차를 할부로 절대 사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집도 대출을 얻어서 집을 샀지만 가장 빠른 시간 내에 대출금, 대출금을 다 갚고 온전한 자기 집을 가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가 오늘 처음 듣는 것인가요? 아니죠. 늘상 들어왔던 겁니다. 그런데 실행에 옮겼나요? 아니라는 거예요. 부자가 되는 길은 이처럼 쉽고 단순한 일이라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먼저? 나에게 먼저 지출하는 것으로 시작된다는 것이죠. 자, 그렇게 했을 때 이제 경제적 자유에 도달할 수 있고 내 삶에 대한 통제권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죠.
자, 퓨처 셀프에도 역시 똑같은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미래의 나를 자동화하고 시스템화하라. 어떤 일에 도전하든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최적화다. 목표를 가장 기본적인 단위로 세분화하고 단순화해야 한다. 그 다음 꼭 필요로 하지 않는 것은 모두 제거하라. 그렇게 최적화 상태로 만들어 놓았다면 다음 단계는 역시 어떻게 해요? 최대한 자동화 상태로 만드는 것이다. 특정한 소프트웨어나 프로세스를 활용하면 직접 관여하지 않아도 업무를 완수할 수 있다. 자동화를 설정해 놓고 잊어버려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역시 똑같은 이제 예화가 나오고 있는데, 어, 이분이 재정 컨설턴트를 찾아가서 상담을 했습니다. 나의 목표와 목적에 관한 이야기를 했다. 그랬더니 그가 자동 투자를 시작해보라고 제안했다. 내 은행 계좌에서 투자 계좌로 매주 월요일마다 일정 금액이 자동으로 이체되게 설정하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설정해놓고 잊으면 된다. 시간이 지나면 돈은 불어 있을 것이다. 투자와 시간의 일관성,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재정 컨설턴트가 설명했습니다. 그는 투자의 완벽한 타이밍을 찾지 말고 투자 시장에 오래 머물러 있어야 된다고 말을 했습니다. 워렌 버핏도 그런 얘기를 했죠. 주식시장에서 성자가 되기 위해서는 인내가 가장 중요하다고요. 인내심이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이 있는 사람에게로 옮기는 것이 주식시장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삼 개월 후에 재정 컨설턴트는 내게 자동 투자 설정 후에 투자금이 얼마나 늘었는지 말해주었습니다. 불어난 금액에 나는 깜짝 놀랐고 더 많이 투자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다는 것이죠. 자, 원하는 곳으로 더 빠르고 쉽게 가려면 미래의 나를 자동화하고 시스템화해야 한다. 전략적인 시스템을 가동하면 의식적인 노력 없이도 집중과 계획, 실행이 가능하다. 자, 시스템화하라는 말은 목표 설정에 도움이 되는 활동을 최대한 저항이 없는 상태로, 아까 말씀드렸죠. 적금을 일 퍼센트라도 괜찮아요. 처음에 저항이 없는 상태로 최소한으로 시작해서 늘려가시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출발이 보잘것없다고 겁먹지 말라고. 일단 시작하고 나면 지출을 그 안에 통제하게 돼 있다는 거죠. 보이지 않는 것은 없다고 생각, 생각한다고 합니다. 우리가 자동이체를 설정해버리면 그 돈은 없는 돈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시스템화 시키라는 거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문장 바로 이겁니다. 월급이 들어오면 청구 서무부터 해결하지 말고 자기 자신에게 먼저 투자하라. 그래서 부자가 부자가 되는 이유는 자신에게 먼저 투자했기 때문이다. 돈 버는 일에도 단순하고 강력한 자동 투자 시스템을 갖춰야 합니다. 재테크를 자동화해서 얻는 가장 훌륭한 보상은 고민 없는 시간입니다. 자, 그렇다면 무엇을 자동화하고 시스템화할 것인가? 자신에게 투자하는 일 순위는 건강에 투자하는 것입니다. 어, 내가 사업에 실패하고 그리고 어, 파산을 해서 돈을 다 잃었습니다. 그래도 건강하면 어때요? 다시 일어날 수 있죠. 그렇지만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다 잃는다고 하죠. 그래서 자신에게 투자하는 일 순위는 그 무엇도 아니고 뭐라고요? 건강입니다. 그래서 저는 건강식품으로 자동화하고 시스템화할 것인데 이미 하이리빙 쇼핑몰에는 뭐가 있죠? 자동 주문이라는 정기 구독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프트웨어 시스템을 활용한다면 우리도 자동 부자 시스템에 탑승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어떻게 하냐면 플레이스토어에서 하이리빙 앱을 설치합니다. 이때 뭐가 필요하죠? 추천인과 추천인의 회원번호가 필요합니다. 두 번째, 자동 주문을 신청하시면 되는데 건강식품을 정기적으로 구독하는 겁니다. 원하는 제품을 선택하고 자동 주문 기간을 육 개월, 십이 개월 중에 선택하시죠. 저는 자동 연장 체크를 하시길 추천합니다. 세 번째로 오만 원 이상을 추천하는데 그 이유는 오만 원 이상 되어야 무료 택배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서 스피루리나 한 통이면 이만 구천 원이죠. 두 통이면 오만 팔천 원이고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으면 오만 이천이백 원입니다. 어, 스피루리나를 기본적으로 저는, 어, 추천해드리는 이유가 요즘 또다시 방사능이, 예, 이슈로 등장하고 있죠. 그래서 스피루리나는 방사능을 제거하는 가장 중요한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식품에서는 뭐 사과의 펙틴이라든지 아니면 해조류의 자연 요오드라든지 아니면 뭐 양파의 시스테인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어, 물질들이 역시 세포 손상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음식으로도 해독찜을 많이 야채 해독찜을 해드시길 추천해드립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어, 이렇게 혜택만 있고 페널티가 없는 어, 시스템은 별로 없어요. 근데 하이리빙 자동 주문은 페널티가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언제든 해지도 가능하고 제품도 스스로 수정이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이 자동 주문 시스템은 철저하게 사업자용입니다. 그래서 굳이 소비자에게 이걸 추천해서 그 관리의 덫에 빠지지 말라는 거죠. 이것은 철저하게 사업자용입니다. 사업자가 가장 빠르게 시스템을 구축하고 경제적 자유를 얻을 수 있는 시스템이라는 것이죠. 자, 어떻게 하냐면 자동 주문 클릭하시고 밑에 자동 주문 신청을 누르시면 되죠. 그래서 내가 필요한 제품, 만약에 에스론 우먼골드라면 갱년기 제품에서 에스론 우먼골드 체크하시고 주문 신청 누르시면 네, 확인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신청자와 동일 체크하시고 날짜는 일 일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육 개월, 십이 개월 중에 아무거나 선택하시고 자동 연장 체크하시고요. 그렇게 시, 어, 신용카드 설정하시고 체크하시면 뭐가 된 거죠? 건강에 대한 예, 자동 투자가 시작되는 겁니다. 자, 정기구독의 효과는 정가 대비 십 퍼센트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달 원하는 날짜에 자동으로 결제되어 배송되는 시스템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건강식품의 특성상 어때요? 몇 개월로 끝나는 게 아니죠. 꾸준하게 섭취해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정기구독 이 돈을 시드머니로 해서 뭘 창출할 수 있다고요? 지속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매달 건강에 투자된 돈을 자동 결제해서 자동으로 부자되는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다는 거죠. 두 가지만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내게 필요한 건강식품을 스스로 구독 신청하시고 스스로 관리하시면 됩니다. 하루 전날만 수정하시면 되죠. 그래서 언제든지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어때요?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들, 나에게 투자하는 그 건강에 대한 투자비를 시드머니로 만들어서 지속적인 시스템 소득을 만들고 싶은 사람들 세 사람을 추천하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만 하시면 자동으로 돈 버는 시스템으로 들어선 것이 됩니다. 심플하게 이 두 가지만 하고 잊어버리십시오. 금방 돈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엄청난 수익에 자신도 놀라게 될 것입니다.
자, 투자를 자동화한 다음에는 두 번째 개념입니다. 첫 번째 제가 강조한 것은 바로 월급이 들어온다면 첫 번째 자신에게 투자하는 것. 그걸 말씀드렸죠. 그걸 자동화시키라고요. 자동이체, 자동결제. 그런 식으로 자동화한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시간을 압축하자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피터 틸이 어, 페이팔의 씨이오죠. 피터 틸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인생에서 뭔가를 이룰 계획이라면, 그리고 목표 달성을 위해 십 년 계획을 세웠다면 이렇게 물어야 한다. 어째서 그 일을 육 개월 안에는 못하는가? 그럼 육 주 안에는 못할까요? 혹은 육 일 안에는 못할까요? 시간 압축의 개념은 이걸 가능하게 합니다. 지금은 사 차 산업혁명 디지털 기기로 뭐든지 가능한 빛의 속도만큼 빠르게 진행할 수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지금 유니콘 기업들, 핀테크 유니콘 기업이 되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릴까요? 옛날처럼 그렇게 많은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다. 챗지피티가 이억 명을 모으는데 얼마 걸렸다고요? 두 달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그들과 우리가 달라야 하나요? 아니죠. 자, 그래서 십만 점 소비로 이백오십만 원 연금 만들기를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가정은 각자 십만 점 정기 구독을 하시고, 건강식품에 대한 정기 구독을 하시고, 그래서 최소한의 저항이 적은 금액으로 설정해 두시고 차츰 늘려가시면 됩니다. 세 명씩 연결했다고 가정을 해보죠. 그럼 자, 내가 추천한 세 명과 함께 회원수는 네 명이 됩니다. 레벨 일에서. 그럼 네 명이 십만 점 소비를 통해서 사십만 점이 되죠. 그러면 혼자 쓸 때는 삼 퍼센트였지만 이제 육 퍼센트의 캐시백을 받게 됩니다. 그럼 총 캐시백은 이만 사천 원인데 각자 몫을 빼주고 난 나머지 나의 캐시백이 만 오천 원이 되죠. 자, 두 번째 레벨에서는 누적이 됩니다. 이 네 명의 누적 위에 세 명도 각자 세 명씩 추천을 하는 거죠. 그럼 이제 멤버십은 열세 명으로 늘어나고 캐시백의 요율은 구 퍼센트로 높아집니다. 그럼 총 캐시백이 십일만 칠천 원인데 다 빼주고 난 나머지 내 몫은 사만 오천 원이 되죠. 자, 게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일 레벨을 깨고 그 다음 스테이지가 계속 높아지죠. 나는 점점 더 강해집니다. 세 번째 레벨에 도착했어요. 그러면 이제 열세 명의 누적 위에 아홉 명도 각자 세 명씩 추천을 하면 내 멤버십은 이제 사십 명으로 늘어납니다. 그들이 각자 십만 점 소비를 통해서 이제 총 캐시백은 팔십오만 십칠 퍼센트의 요율에 적용을 받게 되죠. 그럼 다 빼주고 난 나머지 나의 캐시백이 오십여만 원에 해당됩니다. 하이패밀리.
네 번째 레벨에서는 총 멤버십이 이제 사십 명에 팔십일 명을 더하면 약 백이십 명, 백이십 명 정도가 되죠. 이들이 십만 점 내외의 매출을 통해서 천오백만 시장이 형성되면 이제 총 캐시백은 사백오십만 원, 내 멤버십이 나눠 가질 몫이 사백오십만 원으로 늘어났다는 얘기죠. 그래서 다 몫을 제하고 내가 받을 수 있는 캐시백은 이백오십만 원이 됩니다. 자, 이걸 좀 더 시간을 압축해 보겠습니다. 이제 회원수를 다섯 명씩 늘린다고 가정을 해보죠. 자, 내가 다섯 명이 알렸습니다. 그럼 회원수는 여섯 명이 되죠. 그럼 십만 점 소비를 통해서 육십만 매출에 대해서는 육 퍼센트, 총 캐시백은 삼만 육천 원인데 다 빼주고 난 나머지 내 몫은 이만 천 원이 됩니다. 자, 두 번째 단계에서는 여섯 명 누적의 위에 다섯 명도 각자 다섯 명씩 추천을 하면 이제 멤버십은 서른한 명으로 늘어나죠. 이들이 십만 점 소비를 통해서 삼백십만 점의 매출이 일어나고 총 캐시백은 삼십칠만 이천 원. 각자 몫을 다, 다 제하고 난 나머지 나의 캐시백은 십구만 이천 원이 됩니다. 다음 레벨에서 서른한 명의 누적 위에 이십오 명도 각자 다섯 명씩 추천을 하면 이제 백이십오 명, 총 회원수는 백오십육 명이 되죠. 이들이 십만 점 소비를 통해서 이제 십칠 퍼센트, 어, 실제로는 한 이십사 퍼센트까지 되겠죠. 그래서 총 캐시백이 이백육십오만 이천 원이 발생하면 각자의 몫을 다 제한 나머지 나의 캐시백은 칠십구만 이천 원이 됩니다. 다음 레벨에 도착하면 이제 백오십육 명의 누적 위에 백이십오 명도 각자 다섯 명씩 추천을 하면 이제 멤버십은 칠백팔십일 명으로 늘어나죠. 이들이 십만 점 내외의 매출을 통해서 이제 내가 받을 수 있는 캐시백 이율은 삼십 퍼센트가 넘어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총 캐시백은 약 이천삼백사십삼만 원 정도. 내 멤버십이 가져올 총 캐시백이 얼마가 된다고요? <clears throat> 이천삼백만 원. 그 중에서 내가 받을 캐시백이 천여만 원에 해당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걸 꼭 일 년에 한 명 해서 오 년 가야 될까요? 아니면 한 달에 한 명씩 알려서 오 개월을 가야 될까요? 혹시 일주일에 한 명 알려서 오 주에 갈 수는 없을까요? 아니면 하루에 한 명 알려서 오 일에 가는 방법은 없을까요?
가능하죠? 자, 다시 한번 자동 부자 프로그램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뭘 하시면 된다고요? 나 혼자, 나만 건강식품을 정기 구독한다. 두 번째는 나처럼 정기 구독할 사람을 세 사람 추천한다. 이들은 사업자라고 그랬죠. 다음은 복제를 쉽게 하기 위해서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고요? 교육에 참가한다. 그래서 복제의 비밀은 바로 여기 교육에 있습니다. 제가 질문 한번 던져볼게요. 내 파트너 세 명과 교육에 참여하고 있다. 뭐예요, 핀이? 마스터예요. 내 직라인 다섯 명과 미팅에 참여하고 있다. 뭐예요? 최소 하이 마스터. 자이언트죠. 그렇게 됐을 때 복제를 통한 수익 창출이 가능하다는 거죠. 자, 아무런 리스크도 없고 내가 만든 이 인적 네트워크가 내 자산이 되어서 평생 원하는 소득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자, 매달 아무런 생각 없이 남이 나에게 빨대 꽂아놓은 대로, 제 표현이 좀 거슬리세요? <laughs> 자, 나한테 빨대 꽂아놓은 그 자동이체가 혹시 몇 개나 되세요? 적게는 열 개? 아니면 많게는 스무 개? 네. 자, 그렇게 해서 자동이체 당하는 삶을 계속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스스로 나가는 지출 하나를 자동이체를 해서 매달 어, 수익이 자동으로 들어오는 그런 자동 부자 시스템을 하나 갖고 싶으세요? 내 선택에 달려있다는 것이죠. 자, 어차피 매달 지출하던 비용을 이렇게 자동화시키면 돈으로부터의 자유, 그리고 시간으로부터의 자유, 그리고 인간관계로부터의 자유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머피의 법칙처럼 불운도 떼지어오죠. 그죠? 나쁜 일도 떼지어옵니다. 성공도 어때요? 떼지어와요. 한번 성공으로 전환되면 선순환으로 끊임없이 성공이 밀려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막대한 성공이 밀려온다. 성공의 물결에 올라타라. 자, 마지막으로 퓨처 셀프의 에필로그에 있는 말을 읽어드리면서 끝내겠습니다. 타임캡슐을 만들어 놓고 지금 미래의 내가 되라. 미래의 내가 되는 것은 행동의 첫 단계다. 미래의 내가 할 행동을 지금 하라. 당신이 원하는 것이 이미 당신의 것이라는 사실을 알아차려라. 당신이 바라는 미래의 나에게 백 퍼센트 전념하라. 덜 중요한 목표들을 제거하라. 그 과정에서 하게 되는 모든 경험에서 유익을 찾아라. 미래의 당신을 응원하라. 지금 시작하라. 지금 미래의 내가 되라. 우리는 지금까지 과거에 집적된 결과물이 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이제 그 과거를 깨끗하게 잊어버리세요. 미래가 결과고 원인은 바로 오늘의 나, 지금의 나입니다. 내가 바뀌면 미래가 바뀌는 거예요. 미래의 나의 모습을 정확하게 그리고 그 모습, 모습대로 오늘을 살아가시면 됩니다. 자, 시간을 압축해서 이번 달에 십만 원 쓰고 다음 달에 천만 원 받는 기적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